오늘 조선후궁열전은 외도를 하다 교형에 처해진 소용 박씨를 비롯한 세조의 후궁들 이야기입니다. 세조의 후궁은 모두 3명이 있는데 모두 수양대군으로 있을 때 얻은 첩들이 후궁이 된 것으로 왕이 된 후에 얻은 후궁은 없습니다. 박팽년의 누이라고 잘못 알려진 근빈 박씨, 신숙주의 딸 숙원 신씨, 그리고 신원미상의 소용 박씨가 3명의 후궁입니다. 근빈 박씨. 근빈 박씨는 정희왕후의 인지도에 밀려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으나 세조의 후궁 중 유일하게 자식을 낳아서 키운 후궁인데 폐출된 소용 박씨가 자식을 낳은 적이 있으나 일찍 죽었습니다. 박팽년의 누이라는 말이 있지만 서로 본관이 달라 사실이 아니며 슬하에 덕원군 이서, 창원군 이성을 낳아 이남을 두었는데 현재 남아있는 기록이 많지 않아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장남 덕원군 이서가 세종 31년인 1449년에 태어났고 차남 창원군 이성이 세조 4년인 1458년에 태어나 세조가 수양대군일 때 만나서 첩실이 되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계유정난 이후에 수양대군이 왕으로 즉위하면서 종이품숙의로 봉작되었을 것입니다. 1468년 예종이 즉위하고 사람들의 품계를 높여주고 상급을 준 적이 있었는데 이때 숙의 박씨는 귀인으로 올리며라고 언급되기 때문입니다.
예종실록 1권 예종 즉위년 9월 22일 무인 세 번째 기사 1468년 명성화 4년 2조에서 상중에 제수하는 구례원 알자를 아름으로 그대로 따르다. 승정원에 전교하기를 대행왕이 유축으로 수빈 등 여러 사람에게 자급을 더하고자 하니 상중에 제수하는 구례원 알자의 오름과 가까운 것을 상고하여 계달하라 하니 승정원에서 아르기를 고려의 제수는 모두 상 한 달 후에 하였습니다 하였다. 드디어 2조에 제수하도록 명하니 2조에서 아르기를 구례에는 27일 후에야 비로소 제수하는 글을 내렸으니 청컨대 오늘 낙전만 받고 구전하였다가 27일 후를 기다려서 제수하는 글을 내리게 하소서 하니 그대로 따랐다. 드디어 2조에 어서를 내리기를 수빈 윤소훈의 족친에게 각각 두 사람의 자급을 대가하도록 하고 숙의 박씨는 귀인으로 올리며 영의정 이조는 두 사람의 자급을 대가하도록 하고 밀성군 이침, 영순군 이부 고령군 신숙주 중추부 지사 한계희 호조 판서 노사신 예조 판서 임원준 도승지 권감에게 각각 대신으로 한 사람의 자급을 대가하도록 하고 환관 신혼내의 김상진 도류 변숙관은 각각 계급을 올리며 파상군 조등림은 계급을 올리고 또 한 사람의 자급을 대가하도록 하고 첨정권찬은 초계하고 이철견을 충청도 절도사로 유놈을 훈련한 도정으로 삼으라 하였다.
그녀는 성종 14년인 1483년에 정일품빈으로 책봉되어 이때부터 근빈이 되었습니다.
성종실록 155권, 성종 14년 6월 15일 병저 두 번째 기사, 1483년 명성화 19년, 세조의 후궁 박씨를 빈으로 삼는 등의 일을 이조에 알리다. 이조에 전지하여 세조의 후궁인 귀인 박씨를 빈으로 삼고 덕종의 후궁인 숙의 권씨와 윤씨, 예종의 후궁인 숙의 최씨를 귀인으로 삼았다.
조선시대 평균 수명을 고려한다면 나이 80세까지 대단히 오래 살았는데 하필 연산군 시절까지 사는 바람에 그녀는 말 못할 고통을 겪게 되고 연산군 때의 기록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연산군 일기 55권, 연산 10년 9월 4일 신묘 다섯 번째 기사, 1504년 명 홍치 17년, 시녀들의 말안장 28부를 만들게 하다. 왕의 수행에 근빈의 고생이 심하다. 이때 세조의 후궁 근빈 박씨가 나이 80세로 머리를 깎고 여승이 되어 항상 자수궁에서 거처하다가 이 무렵 입궐하였는데 왕이 나누려면 근빈에게 교자를 타도록 하고 궁인이 매개함으로 궁인들이 항시 승혜를 신고 갔다. 술이 취하면 왕이 스스로 일어나 춤을 추고 또한 근빈도 일어나 춤추게 하였는데 근빈은 늙어서 할 수 없었으나 치열한 학대가 두려워 따르지 않을 수 없었다. 연산군은 이미 부왕의 후궁들을 때려 죽인 적도 있었다. 연산군은 이런 사실을 딱히 은폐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심지어 귀인 엄씨와 귀인 정씨의 시신으로 젓갈을 담그라고 내수사에 명한 바 있었다. 따라서 그녀는 살기 위해서 춤을 췄을 것이다.
숙원 신씨. 숙원 신씨는 신숙주의 서녀로 손자 며느리 폐비 윤씨의 육촌 언니이자 증손자 며느리 폐비 신씨의 칠촌 시제종 이모이기도 한데 자세한 기록은 일체 없습니다. 폐소용 박씨. 폐출된 소용 박씨는 본명이 박덕중이며 출생연도 미상인데 이후 계유정난으로 세조가 즉위하자 후궁이 되어 정삼품 소용에 봉해졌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죄를 짓고 내인으로 강등되었고 추문으로 인해 세조 11년인 1465년 9월 5일 교수형에 처해져 죽었습니다. 덕중이 언제 어떻게 후궁이 됐는지는 확인되지 않지만 세조 5년인 1459년에 아들을 낳았고 그 공로로 소용이 됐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그런데 박씨가 낳은 아들은 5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가 세조 9년인 1463년으로 당시 세조는 이미 47세였고 건강도 좋지 않았습니다.
세조실록 31권, 세조 9년 11월 24일 무인 첫 번째 기사, 1463년 명 천순 7년, 이경의 후궁 박소용이 낳은 아들 아지가 죽다. 이경의 아지가 조란이 예조에서 상장의 의식을 의논하여서 아뢰었다.
자연스럽게 박씨를 찾는 세조의 발걸음이 뜸해졌고 아이를 잃은 박씨는 슬픔에 더해 극심한 외로움으로 몸부림쳤습니다.
외로웠던 박씨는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줄 사람이 필요해 환관 송중을 짝사랑하게 됐습니다. 박씨는 자신의 감정에 아주 솔직한 여성이라 환관 송중에게 편지를 보내 자신의 짝사랑을 거리낌 없이 표현했습니다. 반면 송중은 아주 곤란한 입장이었는데 왕의 후궁이 구애를 해오니 적발되면 둘 다 죽은 목숨이라 세조에게 일어난 일을 있는 그대로 고해 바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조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후궁이 환관과 바람을 피운 셈으로 조선시대 남성의 사고방식으로는 이만저만한 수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알면 그것이 더 큰 수치라 세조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모르는 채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계속 덮어둘 수 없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세조 11년인 1465년에 소용박씨가 귀성군 이준을 짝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귀성군은 세종대왕의 넷째 아들인 임영대군의 아들이었기에 세조에게는 동생의 아들 즉 조카로 박씨는 시조카인 귀성군을 짝사랑한 것입니다. 당시 귀성군은 문무를 겸비한 25세의 청년으로 인물도 뛰어났는데 그런 귀성군을 세조는 몹시 총애해 귀성군이 겨우 18세일 때 병조판서를 제수할 정도였습니다. 세조가 그토록 귀성군을 총애하다 보니 두 사람이 자주 만났고 박씨도 귀성군을 자주 보게 됐는데 그만 짝사랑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이런 사실로 보면 당시 박씨 또한 20대 중반의 젊은 나이였을 것으로 짐작되는데 사모하는 감정을 이기지 못한 박씨는 귀성군에게 연애 편지를 보냈습니다. 한글로 된 그 편지는 환관 최호와 김중호를 통해 전해졌는데 귀성군은 참으로 곤란한 지경에 빠져 고민하다 결국 아버지 임영대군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임영대군이라고 뾰족한 대책이 있을 리 없어 임영대군은 귀성군을 데리고 세조를 찾아가 있는 그대로 고했습니다. 이번에는 세조도 더 이상 덮어둘 수 없었는데 세조는 박씨의 신분을 궁중에서 잔심부름을 하는 내인으로 강등하는 수준으로 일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짝사랑에 눈이 먼 박씨는 다시 귀성군에게 구애 편지를 보냈고 귀성군은 이번에도 세조에게 고해 바쳤습니다. 당시 세조는 최호와 김중호에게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아녀자의 일을 논할 필요는 없으나 조금의 지식이 있는 환자들이 궁녀의 말을 바깥 사람에게 전했다고 신문을 했습니다. 결국 두 환관은 문 밖에서 맞아 죽었고 세조는 오랫동안 봐왔다는 이유로 덕중을 살려주고자 했으나 여러 대신들이 죽여야 한다고 청하게 됩니다. 결국 덕중은 논의 다음 날인 세조 11년인 1465년 음력 9월 5일 교형에 처해졌습니다.
의정부와 육조에서는 귀성군에 대해서도 국문을 통해 죄를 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세조는 이미 덕중은 교형에 처했고 귀성군은 의심스러운 점이 없다고 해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 세조는 수일 내에 5명이나 극형을 당하자 신하와 백성들을 위로한다는 명분으로 사면령을 내리고 융복을 입고 예를 행하였으며 귀성군에게는 잔치를 베풀어 위로했습니다.
세조실록 37권 세조 11년 9월 5일 기후 두 번째 기사 1465년 명성화 1년 내녀 덕중을 교형에 처하다. 밝기 전에 내녀 덕중을 내치어 밖에서 교형에 처하였다. 덕중 주상에 잠저 때에 후궁에 들어와서 자식을 낳았고 즉위한 뒤에 봉하여 소용으로 삼았으나 자식이 죽었다. 승지 등이 합사하여 나인과 이준의 죄를 청하고 의정부 육조에서도 또한 와서 아뢰기를 환씨가 이미 처형되었으나 서신을 서로 통한 것이 어찌 오늘에 시작하였겠습니까? 그 유래가 오래일 것입니다. 또 환자 두 사람은 또한 반드시 여러 번 서로 통하였을 것이니 청컨대 나인과 준을 국문하여 죄를 정하소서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나인은 내가 이미 법에 처하였고 귀성군의 일은 단연코 의심이 없는 것을 내가 이미 분명히 아니 다시는 말하지 말라 하였다. 전교하기를 수십일 동안에 다섯 사람이 주륙을 당하였으니 여러 신하와 백성이 어찌 두려운 마음을 품지 않겠는가. 마땅히 은혜를 베풀어 대중의 마음을 편안히 하여야 하겠다 하고 곧 반사를 명하고 융복 차림으로 예를 행하였다. 그 글에 이르기를 왕도는 하늘을 몸받고 백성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고 신하의 직책은 오직 성상을 몸받아 영을 행하는 데에 있다. 성상이 하늘을 몸받지 못하면 임금이 아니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몸받지 못하면 신하가 아니다. 내가 병에 걸려 부득이 온천에 거둥하는데 혹시 이로라도 폐해가 백성에게 미칠까 염려하여 미리 관찰사에게 유시하여 지대에 관한 여러가지 일을 한결같이 상정한 것에 따르게 하고 또 분대를 보내어 비위를 규철 적발하게 하였는데 관찰사 김진지, 도사 강한중 등이 나의 명령을 등한히하여 버리고 불법하게 징수하여 소재한 곳마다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장상 근시에게 널리 뇌물을 행하였다. 내가 친히 물어서 여러 번 되풀이하여 신문하였으나 숨기고 사실대로 대답하지 않다가 거짓이 나타나서 말이 궁하자 항복하였으므로 극형에 처치하여 죄상을 널리 보였다. 분대 감찰 이숙문 김칠이 등은 검거를 하지 못하고 제 마음대로 하도록 맡겨두었으므로 또한 파출을 행하였고 거가를 따른 대성도 또한 모두 좌천하여 강등하고 여러 고을 수령들이 한결같이 감사에 불의한 영을 들었으므로 모두 다 죄를 받았다. 그러나 죄의 괴수가 이미 복주되었으니 그 나머지는 일체 묻지 않는다.
또 제왕의 정치는 몸으로부터 집으로 나라로 천하에 미치는 것인데 가법이 한 번이라도 혹시 바른 것을 잃으면 화가 곧 따르는 것이다. 나인덕종이 일찍이 환관 송중을 사랑하다가 일이 발각되자 아울러 그 죄를 다스렸는데 다시 생각하건대 죄는 나인에게 있고 송중은 상관이 없으므로 송중으로 하여금 공직하기를 처음과 같게 하였다. 뒤에 또 편지를 써서 환관 최호로 하여금 귀성군 이준에게 전하게 했다. 이준이 아비 임영대군 이구와 더불어 곧 내게 갖추어 아뢰었다. 내가 폭로하려 하지 않아서 곧 내치어 방자의 역에 이바지하게 하였는데 오히려 뉘우쳐 고치지 않고 지금 다시 편지를 써서 환관 김중호를 시켜 이준에게 전하였다. 이준이 이구와 더불어 또 즉시 갖추어 아뢰었으므로 내가 친히 부르니 하나하나 승복하였다. 곧 최호와 김중호를 때려 죽이고 나인도 또한 율로 처단하였다. 슬프다. 천하 국가를 다스리면은 기강을 바르게 하는 것이 제일 급한 일로서 왕자가 베고 상주는 것은 한결같이 하늘에 들리는데 어찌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겠는가. 죄고는 모두 자신이 부른 것이다. 다만 생각건대 수령 및 호종하는 군료가 내 뜻을 알지 못하고 혹 의구심을 품을 것이니 어찌 망치의 법전을 행하여 비상한 은혜를 내리지 않으랴. 이달 초일 매상 이전으로부터 모반대역과 모반과 자손이 부모, 주부모를 모살 구매한 것과 처첩이 지아비를 모살한 것과 노비가 주인을 모살한 것과 고독, 연매, 모고살인, 다만 도둑질을 범한 것을 제외하고는 이미 발각되었거나 아직 발각되지 않았거나 이미 결정되었거나 아직 결정되지 않았거나 모두 용서하여 면제한다. 감히 유지 이전의 일을 가지고 서로 고하여 말하는 자는 그 죄로서 죄주겠다. 슬프다. 악한 것을 막고 하늘을 따르니 이미 풍정의 노여움을 진동하였고 허물을 사하고 죄를 용서하니 크게 뇌우의 어짐을 편다 하였다.
세조의 후궁이 외도를 한 덕분에 사면을 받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소용 박씨가 정말로 고마운 존재이겠지만 그게 좀 거시기합니다. 오늘 조선후궁열전은 외도를 하다 교형에 처해진 소용 박씨를 비롯한 세조의 후궁들 이야기였습니다.